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종의 이웃사촌이라고 부를 수 있는 충북 청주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까지 좀 수도권을 좀 많이 봤었는데요. 다시 지방으로 한번 좀 눈을 돌려볼까 해서 이번 주는 지방으로 준비를 했어요. 요즘 워낙 지방 시장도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방 소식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게다가 또 좋은 흐름을 보이기는 지역도 있어가지고 좀 관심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번 주에 선정된 지역은 세종의 이웃사촌 충청북도의 청주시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공지사항 하나 드리자면 저희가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힐링 소통방에서는 4월 30일 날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소통을 하고 있고요. 강의 멤버십도 있으니까 부동산 기초 강의 부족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지역 자료 제공 이벤트는 계속 진행 중이니까 혹시 이 지역에 대해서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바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지역에 좋은 흐름이 보인다고 말씀을 드리는 좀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KB 매수 매도 동향의 자료를 보면 이제 매수 우위 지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매수 우위 지수는 매수세가 얼마나 세냐를 나타내는 지수인데 2021년 4월 19일이 가장 최근에 발표된 데이터이고, 이제 매수 우위 지수가 전국에서 가장 높은 지역은 지금 봤을 때, 그러니까 12일이네요. 19일이 아니고 이렇게 12일로 봤을 때 제일 높은 애는 여기 제주도 133.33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쭉 높은 거를 쭉 보면 충북이 111.15로 그 다음에 가장 높거든요. 나머지는 이제 110이 넘지 않은 이제 인천이 110 꾸준히 높죠. 지난주에 말씀드린 인천. 그리고 충남이 103으로 높네요. 그래서 어쨌든 제주도 다음으로는 충북이 가장 매수우위 지수가 높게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월까지는 사실 인천이 가장 높았었는데, 아니죠. 제주도 빼고 인천이 제일 높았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충북으로 좀 4월에 접어들어서 이제 충북이 조금 앞서 나가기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충북 지역에서 여러 도시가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될 도시는 어디냐라고 하면 충북 청주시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미분양 물량을 보는 데이터 때문인데요. 이전에는 워낙 공급 물량이 많았어가지고 지금 이 면적 보이세요? 이 면적이 누적 미분양 물량을 나타내는 면적인데 면적이 이렇게 컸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았어가지고 좀 역전세도 나오고 가격도 좀 흔들리고 조정을 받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누적 미분양 물량도 2020년 초부터 해서 절벽으로 지금 쫙 사라진 거 보이세요? 그리고 여기 미분양 물량 여기 보이시죠? 준공 후 미분양 준공 후 미분양이 지금 이만큼 있다가 거의 없게 바닥을 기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봤을 때 지금 미분양이 지금 거의 없는 바닥인 걸로 보이시죠? 그래서 이전에는 공급 물량이 워낙 많았어가지고 좀 역전세도 일어나고 전세가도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매매가도 조금 조정을 받았던 지역인데, 이제 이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미분양도 좀 2020년을 기점으로 해서 정말 절벽에 낭떠러지 같이 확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서 또 같이 봐야 될 공급 물량 중에 하나가 이제 공급 물량이죠. 미분양과 함께 쌍으로 같이 보셔야 될 게 수요 입주 물량이에요. 그렇게 봤을 때 적정 수요량은 한 4천 정도 되는데 그 2020년까지는 어때요? 그거보다 넘게 9천 세대가 공급이 됐었어요. 근데 올해인 2021년부터는 적정 수요량에 맞게 공급되는 수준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미분양이나 공급 물량을 봤을 때 이제 공급 물량에 대한 리스크, 그러니까 입주 물량에 대한 리스크는 거의 없다, 거의 사라졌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거의 지금 2020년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공급 물량도 거의 없어지고 미분양 물량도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세가 바닥인 지점을 보면 2019년도 10월이에요. 이때부터 이때 이제 좀 바닥을 찍고, 바닥, 아, 이거 왜 안 되나? 바닥을 찍고 2019년 10월에 바닥을 찍고 그 이후부터 이제 시세가 쫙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2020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미분양도 그렇고 지금 공급 물량도 리스크가 사라지기 때문에 가격이 쭉 올라가는 걸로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멀티 차트를 통해 보면 아시겠지만 이때부터 시세가 반등하기 시작하는 것도 보이고요. 그리고 2020년 이제 6월, 7월 대책이 발표돼서 다른 지역을 우리가 여태까지 계속 봤을 때 어땠어요? 6월 달에 거래량이 폭증한 게 많았었죠. 그리고 임대차 3법 통과 이후로 전세가 상승으로 인해서 11월이나 12월에 거래가가 폭증하는 지역들이 많았어요. 근데 충북 청주시는 다른 지역과 좀 다르게 그런 거 상관없이도 여기가 5월이거든요. 5월? 여기가 5월이에요. 좀 표시를 해드릴까요? 그래서 이 큰 거래량 나온 요 봉우리가 5월이라는 거예요. 5월. 5월부터 이제 6월 이렇게 가서 이제 7월쯤 이렇게 해서 떨어지는 걸로 보이는데, 이미 대책이 발표되기 한 달 전부터 이제 월 평균 거래량이 팍 튀었다는 거죠. 그래서 청주가 세종의 영향을 받아서 조금 빨리 움직인 것도 있고, 그간 많이 조정을 받았어가지고 지금 언제예요? 2014년 말, 2015년쯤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거의 2020년 되는 19년 말, 그러니까 1년, 2년, 3년, 4년, 약 5년간 지금 하락장을 거쳤던 지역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대책 발표되기 전부터도 아, 여기는 좀 가격이 많이 싼데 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세종의 효과도 있고 기존의 이제 공급 물량도 사라지고 기존에 조정받았던 가격도 워낙 바닥이어가지고 좀 빨리 움직인 경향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 5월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라고 한다면 원래 월평균 거래량이 1060건인데 5월에는 좀 특별하게 2619건이 거래가 되면서 평소 거래량보다 2.5배 이상의 거래가 이제 폭증을 한 것으로 나타냈고, 6월에는 월평균 거래량이 이제 1030건인데 해당 6월의 거래량은 2010건으로 대책이 발표된 달에도 이제 좋은 분위기가 이어져서 2배 이상의 거래가 이루어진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임대차법 통과 이후에 나타나는 것들이 이 봉우리인데요. 임대차법 3 통과 이후 전세가 상승으로 인해서 이제 거래량 폭증이 이제 나타난 거고, 11월에 여기 11월에 여기 나타났던 요 꼭대기 여기쯤에 이제 월 거래량이 1752건이 거래가 되면서 이제 월 평균 거래량이 1032건인데 이제 1.7배 정도가 더 많이 이제 거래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미 전세가 상승으로 인한 상승보다는 그 전에 대책이나 세종의 영향으로 더 많이 거래가 됐다라고 이 지역은 보시는 게 더 맞지 않나 싶고요. 그렇게 2020년 한 해 동안에 또 신기한 건 정말 떨어지는 거는 5년 동안 천천히 지금 떨어진 거거든요. 지금 이 5년에 걸쳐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거잖아요. 근데 이 상승분은 2020년 초부터 2021년 요때까지 해서 채 1년이 조금 넘었는데 금방 좀 1년도 안 돼서 전고점을 지금 회복하고 오히려 상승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상승이 좀 빠른 지역들은 오히려 좀 상승이 빨리 끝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아니면 그 이후에는 좀 보합을 유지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지역은 조금 빨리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전고점을 회복했고 상승을 시작했고 얘네들의 빠르기, 그러니까 5년 동안 천천히 하락했던 거를 1년 만에 다 회복하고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좀 시장이 빨리 움직이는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본인이 이제 청주에 관심이 있었다 그러면 좀 면밀하게 봐두시면 좋겠죠. 그래서 2019년만 하더라도 어때요? 전세 시장 강도도 그렇고 매매 시장 강도도 바닥을 찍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바닥을 찍고 현장에서는 어떤 분위기였냐면은 이때 막 역전세가 많이 났어요. 이 지역에 이제 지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구 수요가 딱 적정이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제 공급 물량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투자자들도 좀 많이 들어가서 전세 물량도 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역전세가 좀 많이 나서 2, 3천씩 보통 많이 나고 더 많이 난 좀 비싼 단지는 더 많이 나기도 했었죠. 그래서 청주에 이때 소액으로 이전에 한 2018년도, 19년도 뭐 이때 17년도 이때 일찍 들어가신 분들은 여러 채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특히나 뭐 2018년도, 17년도쯤에 들어가셨던 분들은 막 갭이 100개, 200개, 300개, 뭐 많이 나와요 500개, 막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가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렇게 다음 텀에 전세를 못 맞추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역전세가 많이 나서 되게 힘들어하셨어요. 그리고 또 이때 그 갭이 워낙 작다 보니까 대부분 한 채나 두 채 하신 분들보다는 막 보통 기본이 막 3채에서 5채, 막 10채까지 하시는 분들은 좀 봤었거든요. 그런 이런 분들은 역전세가 2천만 나도 10개면 얼마예요? 2억이잖아요. 그 2억을 메꾸느라고 되게 힘들어하셨어요. 그래서 제 지인 투자자분들 여기에 좀 많이 투자를 하셨어서 힘들어 하셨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소액 투자자분들이 좀 워낙에 많이 들어가셨었어가지고 역전세 나는 기간에 다들 힘들어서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좀 많이 들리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만약 예비비가 없었다고 한다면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수도권에 좋은 물건들 팔아가지고 여기를 메꾸기도 했었죠. 그래서 수도권이 막 한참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막느라고 수익이 다 무르익기도 전에 이제 수도권 물건을 팔게 되니까 얼마나 또 속이 쓰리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도 꼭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셔가지고 리스크 차원에서도 꼭 지역 분산을 하시고 한 지역에 너무 여러 개를 하시는 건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이제 조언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랬던 청주가 이제 2020년을 기점으로 해서 분위기가 확 반전이 된 거죠. 그리고 상승세도 정말 빠르게 잘 가고 있다. 그래서 청주의 분위기를 좀 이렇게 알아봤고요. 근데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지도를 한번 볼게요. 청주가 어디쯤에 붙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제 전국 지도에서 보면 여기 충북, 여기 충북 보이시죠? 여기 충북에서 이거를 이제 구별로 확대한 걸 보면 청주시가 좀 커요. 그래서 여기 이게 다 청주시거든요. 이 구 4개의 구가 합쳐진 게 청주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흥덕구가 이제 청주시의 가장 핵심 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보면 흥덕구가 이렇게 경계선에 나와 있고 여기 색칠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지금 흥덕구에 속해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다른 애들보다 지금 5분위로 나눴을 때 이 동별 5분위로 나눴을 때 좀 가격이 높은, 평당가가 높은 애들이 여기 흥덕구에 좀 많이 속해 있죠. 대표적으로 신도시처럼 형성이 된 송절동, 그리고 사람들이 정말 <laughs> 투자를 많이 들어간 복대동과 가경동, 이런 애들이 좀 평당가가 높죠. 그래서 이런 애들이 속해 있는 구가 흥덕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흥덕구 내에서 어떤 애들이 좀 잘 갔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청주는 흥덕구, 청원구, 상당구, 서원구 이 4개의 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흥덕구가 이제 청주 핵심이기 때문에 처음 가시는 분들은 흥덕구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역을 넓혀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봤을 때 이제 청주시에서 흥덕구를 먼저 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흥덕구에서 지난 1년 4개월간 그럼 상승률이 높았던 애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1위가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의 오송호반 베르디움 34평, 이제 10년 차 된 애고요. 가격은 5억 정도 되고 124.79%가 상승을 했어요. 그 다음이 이제 신봉동, 그 다음에 또 오송읍이 많네요. 오송이랑 신봉동이 이제 흥덕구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 근데 다른 애들은 다 지금 보면 소형평형, 2등, 2위, 3위, 4위를 차지한 애들은 지금 소형평형에 이제 썩은 애들, 오래된 애들, 그리고 공시지가 1억 이하 이런 애들이 지금 이만큼 거래가 되면서 상승률 상단을 차지하고 있는데 공시지가 1억 이하 미만이면서 지금 10년 차면서 23건이 거래돼서 지금 상승률이 높은 애가 지금 여기 오송호반 베르디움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오송읍이 그럼 어디에 있는 애냐를 한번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청주시 흥덕구를 보면 이제 청주시 흥덕구가 여기 이 빗금쳐져 있는 회색 여기 안에 들어가는 지역이 지금 흥덕구인데, 우리가 봤던 이제 복대동, 송절동, 가경동 이 애들 이제 주거 지역이 밀집되어 있는 데는 요쪽이에요. 그리고 SK 하이닉스가 요쪽쯤에 바로 인근에 있죠. 그래가지고 이런 애들이 좀 잘 가고 있는데, 오송읍은 어디 있냐? 여기 떨어져 있어요. 오송읍 보이시죠? 오송 생명과학단지라고 해가지고 이쪽이 지금 새로 조성이 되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의 특징은 뭐냐면 흥덕구에서 지금 경계선에서 끝에쯤에 위치해 있고 이쪽은 조치원읍이에요. 조치원이고 그 밑으로는 바로 이제 세종이 붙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지금 흥덕구가 여기에 있죠. 흥덕구가 여기에 있고 조치원이 여기에 있고 오송이 여기에 있고요. 세종이 바로 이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청주시 흥덕구에서 가장 세종에서 가까운 애가 어디냐고 하면 오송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송읍이 세종의 영향을 받아서 이제 1년 4개월 동안 상승률이 좀 가장 높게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도시로 아무래도 새로 개발되는 지역이다 보니까 좀 반듯반듯하게 택지 개발이 됐을 것이고, 그리고 신도시 아파트 신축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보면은 지금 다 거의 10년 전후, 10년씩 전후의 아파트들이 지금 이렇게 들어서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도 이제 분양이 되겠죠. 그리고 오송역이 바로 요 앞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상업지역이 이쪽에 있고 학교가 여기 있어요. 거기에 여기 보라색이 치여 있는 여기 이 단지가 바로 오송 호반 베르디움이고, 요 옆에 앞에 연제 저수지 뷰까지 볼 수 있는 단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등학교도 뒤에 있죠. 학군도 끼고 있고 저수지도 있고 앞에 상업지구 있고 여기 있고요. 근처에 또 세종이 있네요. 나쁘지 않죠. 그래서 오송 호반 베르디움이 원래 2020년 초만 하더라도 지금 매매가도 지금 3억 밑에 있어요. 2억 중반에 와 있고요. 전세가는 2억에 걸쳐져 있어요. 근데 1년도 안 돼서 거의 1년? 1년 정도 된 거죠. 이 그래프에서 봤을 때. 1년 만에 지금 가격이 껑충 뛰었죠. 지금 5억대 이상으로만 매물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요런데. 이러면 5억 3천, 4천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5억대로만 이제 매물이 나오고 있고, 전세도 3억대에 나오고 있다. 그래서 상승률이 꽤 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년 4개월간 상승률이 무려 124% 이상인 단지였고, 인근에 조성된 이제 주거지역 안에서 이제 저수지 view도 나오고 이제 학군도 다 갖춰져 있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청주는 이제 충청북도에서 가장 먼저 챙겨봐야 할 지역이고, 다른 또 이 청주를 또 여러분들이 좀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다고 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최근에 지방 같은 경우는 지역 경제의 근간을 이루는 산업이 되게 어려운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대표적인 게 뭐 울산이나 뭐 중공업 산업이 대표적이었었죠. 근데 청주 같은 경우는 다른 지역 지방 도시들과 좀 다르게 SK 하이닉스가 청주에 있잖아요. 근데 이 SK 하이닉스가 되게 잘 돼요. 그러면서 공장도 제2공장도 증설을 하고 근로자도 늘고 하면서 이 청주가 다시 한번 또 각광을 받기도 했었고 지역 경제가 이제 활성화되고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저와 함께 이제 청주에 대해서 알게 되셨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공부를 해보신 김에 좀 더 면밀히 조사도 해보시고, 요새 날씨도 너무 좋잖아요. 정말 소풍 가기 좋은 날씨인데 소풍만 가지 마시고 임장여행으로 한번 청주도 다녀오시면 여러분들이 투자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매매가 전세가 상승률 높은 단지 리스트와 이제 매매가 전세가 차이가 적은 단지 리스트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 후에 이제 이벤트 참여하신 다음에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해당 자료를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